자, 이번 골프 임팩트도 한번 해보자. 터시하게 됐네. Great shot. 그래 하시라고. Fairway. Fairway. Your, Your turn. turn. Take, Take shot. shot. Great, Great shot. shot. Fairway. Fairway. Opponent's, Opponent's turn. turn. 정말 쉽지 않네 아, 진짜 생각보다 어렵네 이거 퍼펙트 샷! 퍼펙트 샷이라고? 어디까지 갔니 어디까지 가프렌지 f French. 렌즈까지 가셨어? y o u r t u r n c h French. French. f r e n r e f r e c h f e c h f r h f r e r e n c r f e c h f h f r e n f r r e n e n c Opponent's turn. Perfect, Perfect shot. shot. Oh, oh I will, Nice, nice on. I Your turn. 나한테는 기회가 왔어. Take shot. Great shot. 나도 나이 is 네 그래도 one. Nice, nice on. Nice on. n i on. n e on. n e on. e n n 썼어? 이거 나도 마찬가지겠지? For b i r d 오늘 이렇게 해서 시작부터 챔피언 샷을 하게 되네. Birdy. 이렇게 해서 시작부터 챔피언 샷을 하게 됐네. Draw. 타이 브레이커 여기서 나 과연 나 상민이가 오늘 첫 번째 챔피언샷에서 나이스 샷을 기록할 수 있는지가 문제지 그래야 하시라고? <laughs> 나이스 온 나이스 온 그사이드 아이스크. Your turn. 여기서 이가나이스크그이이거 진짜 대박인데. p e r f 이 c t shot. 스크 그제 아이스이스나이스이스크까지 왔네. 이선 nice 홀컵 앞까지는 왔으니까 이거 승리가 겠지 어... 오늘 이 대결은 두번째 대결은 어떻게 될지 보자 첫번째 대결까지 해봤고 음... 첫번째 대결 해봤으니까 두번째 대결 여기라면 그 오비 나왔을 때그그 그 코스 아니야? 오비 기록해 봤던 그 코스인데 이쪽이면 great shot. 그래 하시라고? fairway. fairway. 과연 여기서 내가 your turn. 여기서 내가 어떻게 가야 하는지 이게 지금 관건이네. Take shot. Perfect, Perfect shot. Ob. Ob 나왔어 또. 아, 정말. Opponent's turn. 여기서 오비 나오면 뭐야? 아, 진짜 골프공 얘가 애를 먹이는 게 진짜 틀림 없네 이거. 아, 여기 오비가 나오면 뭐니 이거? Great shot. 소고 그래 Nice o 그 사이 또 나이슨 간 거야? your turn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일단 페어웨이 쪽 가는 건 해야 겠다 perfect shot. 있네. 일단 페어웨이 쪽간 다음에 그다음에 e on 거는 걸생각 그냥 fairway, fairway. opponent's turn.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불러가 내가 아니야 그렇다고 이렇게 또 비껴갔지. your turn. 이렇게 가야지. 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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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your turn. 아, 겠지 아마. f o g 이렇게 두 번째 챔피언 사을 이어가네. t i e b 타이 브레이커. 그니까 러 예, 골프 임 배트에서 하이브레이커가 챔피언 샷을 뜻하는 거잖아 이거 샷한 방으로 챔피언이 가려지니까. Perfect shot. Perfect shot. Perfect nice shot. 아, 그 사이 나이스 좀 갖다 이거지. 하지만 그렇다고 그렇다고 여기서 내가 물러가 여기서 물러갈 수. 물러갈 내가 아니지. Take shot. 이번만큼이 나도 a 스샷 기록하고 싶은데. Perfect shot. 샷인데. Nice o n Nice n i c e 나도 나이스 맞지? 챔피언 자 결과 볼까? 두 번째 챔피언 자 결과 Win. 우대이겼어 야 이거 좋은데 내가 두번다 아이 퍼펙트 샷. 이라고 fairway 여기서... your turn take shot 탄스 잘 살려야겠지 이거 good shot 구저 들어갔는데 어디 갔을까 heavy rough 맙소사 해피 러프로 왔어 Turn. 여기서 해피러프로 갈거라는건 글쎄... 이건 진짜 내가봐도 아닌데 이거는... 퍼펙트샷이라고? fairway your turn take shot good shot 아또 구자 들어갔는데 이거 어떻게 한 거지? 그걸 이번에 운 좋게 페어에 갔다 해도 fairway, fairway. 두번 연속 구샷으로 갔지만 그운 좋게 페어웨이 갔네 이번에는 한번의 해피러프로 갔지만 퍼펙트 샷 퍼펙트 h 이라고나 나이스 나이선. Nice nice 이렇게 또 나이선에 갔어. Your, Your turn. turn. 이제 여기서 나도 나이선으로 갈수 있는 Take 찬스다. Shot. Perfect, Perfect shot. 페어웨이. Shot. Fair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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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벽 거이 아, 이런 이런 아쉬움이다 있나? 그 그래, r e 버디 성공하셨다. 이거지. your turn 여기서 그렇다고 물러가 나나 얘가 아니 perfect shot 아 이런 또 졌어 fairway, fairway. <laughs> 이거 아쉽다 이번 지구 말았네 r u 이렇게 나올 거라곤 글쎄. 결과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 누가 알았겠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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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snowing. Be careful. Perfect shot. Perfect shot? Perfect shot. Perfect shot? Light Rough. Light rough. Uh. Your turn. Take shot. Take shot. Perfect, Perfect shot. 오빠 진 Farewell. 난 페어웨이 갖지 운 좋게. Opponent's <laughs> turn. 다운 좋게 페어웨이에 갔다 그래도 샷이라고? Fairway 그래 좋아 Your turn 나이스 온으로 갈수 있는 찬스를 잡았다 Take shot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네 Fairway, Fairway. 나 참, 또 페어웨이 쪽으로 갔어. Opponent's t 참, 이렇게 갈 거라고 는 누가 생각, 누가 예상했겠어? 퍼펙트 샷 e c t shot. f a i r 그대도 페어에까지 받고 갔지. Your 어 p e r f 어 이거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긴 <laughs> 이거. Opponent's turn. 아쉬운 만남 겠어？Perfect shot Perfect <laughs> 또 무슨 결과 같은데. <목소리> 파찬스가 찾아왔네. 파. 파. <목소리> win. 그래도 내가 이겼다. 무조게 <목소리> 음 그래도 큰일을 거머쥐었네. <목소리> <목소리> 올라갈 때가 아니지. 응? It's snowing. 내립니다. Be careful. 이벽 근대 투어 경고에서 비가 내립니다. 주의하세요라고 나왔는데 여기에선 눈이 내립니다. 주의하세요라고 나오네. Perfect shot. 어겻지 사실고

아도 페어에 웨 왔다 그래도 운음 좋게. 어. The opponent's turn. 여기 몇 군데 투어 경기장에선 비가 내립니다. 주의하세요라고 나왔었는데 여기 4번 투어 경기장은 눈이 내립니다. 주의하세요라고 나왔어. Great shot. 주의하시라고? Heavy rough. 비까지밖에못 갔지? Your turn. 나 상민이는 나이스 숄더 갈수 있는 찬스를 잡았어. p e r f e 데어 오비가 나왔다니 말도 안 돼. o p p 오비가 나왔다니. 어찌 된일일 아, 이게 어찌 된 일이야. 굿샷. 음. 샷으로 갔어. 나이 nice 아, 그래 좋아. 여기 나이스 으로 갔다 해도. Your turn. 이번엔 나이스 으로 반격하고 만다. 그레이트 Great 샷! Great 그래 아쉽네 아 릴러프까지 갔어 아. 이거 정말 이거 정말 왜 이러니 이거 골프공 얘가 애를 먹이는 게 진짜 확신하네 아. 아. 여기서 팔을 기록했어? Your turn. 핫샷 가이드를 사용합니다. Take shot. Great, Great shot. 네. Nice on. Nice on. e 져버렸네. 아 이거 원. 아, 아쉽네. 왜 자꾸 내가 져? 지기 싫은데. 몇 군데 투어 경기장에서는 비가 내린다 주의하세요라고 나왔었는데, 이 6번 경기장 투어는 6번 투어 경기장은 눈이 내린다 주의하세요라고 나왔었네. 이번 대결은 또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건 컬렉션? 시간을 한참 쓰다가 저 퍼펙트샷으로 갔어? 페웨이 나이썬 스 에? 페웨이가 자 나이썬으로 스간 거야? 이 아주 좋은 결과가 어렵구만 어, YOUR 있어. TURN 음 그래 나라고 해서 여기서 질수 없지 p e r f 나참 여기서 f a i r 로가버리 뭐야 아 골프공 얘가 진짜 애를 먹이네 그냥 성공했어. Your turn. 나도 이거 반드시 성공을 해야만이 챔피언샷을 갈수 있는 찬스를 받. t a k 게 되는 건데? Perfect shot. Perfect nice on. Nice n 이런. 연다 져버렸어, 이거 어떡해.